출근합니다. 국물이 있어가지고 다시마 그 우려가지고 국물이 완전 찐이거든. 거기다가 사리 면을 넣어가지고 라볶이랑 오늘 김밥을 먹으려고 합니다. 와. 어제 먹다 남은 다시마 찐 국물 육수가 들어간 떡볶이 국물이에요. 걸쭉해 보이죠? 이렇게 푸짐하고 신선한 재료 쓰는 데가 없단 말이지. 엄마 김밥이라고 있어요. 참치김밥, 내가 좋아하는 키토 김밥. 이게 다이어트 김밥인데 밥이 없단 말이지. 밥 없고 야채랑 계란만 있어요. 완전 짱. 그리고 엄마는 엄마랑 같이 먹을 건데 엄마랑 멸치 땡초 김밥. 이 이렇게 변신했답니다. 오늘은 다이어트를 또 잊게 만드는, 무조건 먹어야 되겠어요. 김밥이랑 맛있게 잘 먹어보겠습니다. 오늘은 이게 첫 끼예요, 첫 끼. 이건 참치예요, 참치. 근데 키토 김밥만 먹는 게 아니고 참치랑 다 먹을 거란 말이지. 그러면 결론은? 고칼로리란 또 말이죠. <laughs> 오늘은 다이어트를 또 첫 끼니까 폭식을 할 것 같아. 바로 야채 진짜 짱 많죠? 완전 신선해. 여기 진짜 가성비 같아. 이게 흘리지도 않고 국물 있는 거랑 떡볶이 그리고 볶음밥 손잡이가 있어가지고 찐! 꼭 사세요, 꼭. 진짜 플라스틱이라도 전자레인지에 넣어도 안 녹아요. 근데 전자레인지 잘 안 넣긴 하지만 약간 플라스틱이 사용 요새 금지잖아요. 그렇긴 한데 이, 이거는 포기할 수 없더라고. 진짜 한번 써보면 중독됨, 중독. 근데 떡볶이 겨울에 진짜 많이 먹거든요, 요즘. 라볶이에 김밥은 궁합이 찐이라는. 음, 정말 너무 맛있다. 와, 면발 시간 너무 잘 맞췄는데. 완전 탱탱해요, 탱글탱글. 보이심? 살아있네. 음, 맛있다. 아, 근데 진짜 아까 말했던 그 키토 김밥 있잖아요. 이거 짱 맛있다는. 야채 진짜 야채 많이 먹고 싶으면 저 요즘에 김밥 가성비 가격도 착해. 음. 다이어트 김밥 맞다 진짜. 내가 이거 한 달 내내 먹으라도 먹겠다. 이 참치김밥도 진짜 참치가 덜 비리고 짱 맛있어요. 근데 가, 참치김밥은 와사비 간장이 있어야 찐이라는. 근데 간장으로. 음. 이 켜져 있네. 내일 또 봬요.
확실히 땅콩 버터를 먹고 안 먹고 제가 변, 극심한 변비쟁이거든요. 딱딱한 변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무조건 아침에 공복에 밥을 못 먹을 시에는 먹고 간다. 오늘도 찌들리러 갑니다. 오늘은 주말이라 다른 사람들은 다 놀, 놀지만 저는 남들 놀 때 연장 근무까지 해야 된다. 저녁에 뵐게요. 뿅. 없죠. 또 너무 배가 지금 고파요. 육체적 노동으로 인해서. 잡곡밥이 잡곡밥. 잡곡밥. 저희 엄마가 해준 잡곡밥이랑 같이 야식 겸 늦은 저녁을 먹으려고 합니다. 살, 살 쪄도 뭐 얼마나 찌겠어. 어차피 맥시멈 오십팔 킬로그램인데. 이게 맛있어요, 진짜 이거 추천. 이거 이 시리즈가 되게 많아요. 추천합니다, 이거. 자, 아홉 시 넘어서 양심에 덜 찔리는 면, 면은 이게 컵누들밖에 없는데. 라면, 라면이라고 해야 되나? 음. 아, 근데 진짜 맛있다. 쌀국수 좋아하는 사람은 꼭 먹어보세요. 이게 고추기름이 있거든요. 이게 고추기름이 저 맵찔이라서 이게 뭐지? 별첨 스프 고추기름은 뺐어요. 저처럼 맵찔이는 꼭 빼면은 딱, 딱이라는. 역시 추운 겨울에 국물이 짱이지. 콩나물튀김. 엄마가 만들어줬더라고요. 이게 안에 치즈 들어간 걸 제가 너무 좋아해가지고 치즈 들어간 걸 짱 좋아한다 그래요. 지금 아 이게 첫 끼. 일 끝나고 와서 첫 끼 겸 저녁 겸 뭔가 맛있는 거 오늘 먹고 싶어가지고 다이어트, 다이어트 물 건너간 지 또 오래됐지. 어차피 살찐 김에 치킨 시켰어요. 치킨은 튀긴 건 좀 양심상 그래서 굽네. 굽네 굽네. 음. 먹고 바로 자고 맨날 먹고 바로 자고 그래서 살이 안 빠지네.
이거 먹고 화장 지우고 씻고 바로 자겠지. 양심을 지키기 위한 베트남 쌀국수. 부추 이빨 넣었어요. 부추. 엄마 부추를 엄청 많이 넣어주네. 와, 부추 밭이네, 부추 밭. 짱짱. 음. 엄마가 쏟겠다고 나한테 한마디 함. 그리고 오늘은 소떡소떡까지. 소떡소떡. 살찌는 거야. 위생장갑. 이 있어요. 입에 꽉꽉 이렇게 먹는, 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다 뜯어 먹어. 나 떡이 이렇게 말랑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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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맵다. 떡이 쫀쫀한 기분, 느낌 좋은데 맵다. 치즈 가루가 저렴하네. 소세지. 외지 감자는 포기할 수 없지. 음. 포슬포슬한 이게 입가심으로 이제 먹어주고, 입가심으로 맵싸한 거 먹어주고. 근데 면이 진짜 얇으면서 탱탱하고 기름기가 하나도 없어. 음. 이거지, 이거지. 추운 겨울에는. 장갑 끼고 본격적으로 날개도 찍어서 좋은 맛. 동화 한번 보기에. 음. 날개가 살이 없는데 맛있다. 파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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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개파. 와, 근데 진짜 머스타드 있고 없고 차이가 되게 크다. 느끼함 잡아주는 것 같아. 아니, 새우지는 감칠맛이 난다, 얘네. 약간은 니글거리는 거 잡아주고 감칠맛이 난다. 진짜 머스타드 좀 안 될 것 같아. 저희 부산에 비가 와요. 그래서 비도 오고 해서 국물 있는 게 겁나 땡겼는데 꽁돈을 생겨서 치킨을 쏘았단 말이야.